We are rising star. 듣고 있나 세상이
먼저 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우리는 신화입니다. 네, 신화의 이민우.
신화입니다. 네, 신혜성입니다.
네, 어, 일단 마음은 부모 같은 마음이고요. <laughs> 그만큼 어, 정말 이걸 소년 입사를 시작하면서 어, 아끼는 마음이 커지더라고요. 그 이유는 우선 가장 멋있고 정말 잘생긴 그런 소년들이 많이 나옵니다. 그리고 아까도 얘기가 나왔지만 원석이었던 소년들의 모습에서 그 잠재력이 폭발하면서 보여줄 엄청난 그 실력 변화와 에너지, 그리고 그 과정에서 보여질 드라마틱한 그런 전개, 네, 그런 전개가 너무 흥미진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, 네, 자신합니다. 재밌을 것 같습니다.
일단 뭐 소년들의 개개인적인 그런 실력도 물론 중요를 하겠지만 어, 아무래도 팀전이다 보니까 어떤 팀을 그들이 이뤘을 때 어떤 시너지 효과가 극대화될 수 있는 네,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요. 어, 어떤 개인적으로 막 욕심을 부린다기보다 뭔가 팀을 생각하는 그런 마음가짐이나 자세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네, 염두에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저희가 사실 현존하는 지금 또 아이돌 그룹 신화의 멤버고, 그리고 신화를 또 오랜 시간 동안 하면서 말 그대로 저희의 노하우를 어, 그 지금 새로 생긴 이 소년 입사의 유닛들한테 어떤 그런 노하우들을 녹이면서 그런 것들을 배워가면서 습득하면서 그런 팀들을 잘 어, 나아갈 수 있게끔 저희가 이끌어주는 그런 조력자 역할을 담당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우선 책임감이 크고요. 그렇기 때문에 저희 노하우를 알려주는 데 있어서도 어, 좀 쉽고, 네, 간단하게 어, 뭐 팀워크나든지 이런 부분들을, 또 실력은 그 하루빨리 알려준다고 해서 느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노하우에 있어서는 또 마스터 분들이 있어요. 네, 세 명의 마스터 분들이 또 합류를 하셔가지고 네, 실력 부분에서도 향상할 수 있게끔 네, 하는 그런 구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.
<laughs> 일단 아까 친구들이 그 처음에 그 무대하기 전에 이제 등장을 하는 모습에서 굉장히 소름이 돋았어요. 그래서 어, 그와 동시에 또 이 친구도 얼마나 긴장을 하고 있을까 하는 또 생각도 했는데 어, 딱 저희 데뷔했을 때 생각도 많이 나고, 어쨌든 이 친구들이 이제 방송을 시작을 하면서 또 이제 끝나고 나면 또 공연까지 해야 될 여정들이 남아 있는데 그 기간 안에 이 친구들이 실력도 많이 발전하고 또 그럴 수 있도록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네, 어, 도울 수 있는 그런 아주 든든한 조력자가 되기 위해서 노력을 할 거고요. 어, 꼭 우리 소년들이 많은 사랑을 좀 받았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. 네.
네.